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는 사십구 년 소띠에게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가 진정한 빛을 발하는 달이 찾아옵니다. 특히 가족들과의 관계에서 마음 깊은 곳의 화해와 이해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면서 집안 전체에 따뜻한 기운이 흐르게 됩니다. 그동안 혼자 짊어진 무게가 너무 무겁게 느껴지셨을 겁니다. 건강 걱정에 마음 졸이고 자식들 걱정에 잠 못 이루던 밤들이 참 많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번 달은 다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과 마음의 평화를 찾는 방법, 그리고 가족의 복을 더욱 키우는 구체적인 실천법까지 하나하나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요즘 마음 상태를 편하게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사십구 년생 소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겨울의 중심에 들어서는 시기로 물의 기운이 가장 깊고 고요하게 자리 잡는 달입니다. 차가운 겉모습 속에서도 내면의 생명력을 품고 있는 시기이니 소띠께서는 오랜 세월 쌓아오신 지혜와 경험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소띠는 원래 묵묵하고 성실한 에너지를 지니고 계시는데 이 달의 물 기운은 그 성실함에 깊이를 더해주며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와 존경을 받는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형성됩니다. 마치 오래된 우물이 맑은 물을 끊임없이 내어주듯 소띠의 존재 자체가 주변에 안정감을 주는 달입니다. 이번 달 소띠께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애써 가꿔 오신 관계들이 따뜻한 결실을 맺는다는 것입니다. 자녀나 손주들과의 시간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지고 가족들이 소띠의 말씀을 귀담아 듣는 분위기가 강해집니다. 특히 오랜 친구나 이웃과의 만남에서 예상치 못한 기쁜 소식을 듣게 되거나 마음 깊이 위로받는 대화를 나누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삶의 의미를 되새기고 감사를 느끼는 소중한 시간이 됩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이 있어 평소보다 몸이 가벼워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하루에 한 번씩 감사한 일을 떠올리고 그것을 입 밖으로 표현하는 습관입니다. 말로 내뱉는 감사는 마음속 감사보다 몇 배의 복을 불러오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오래 미뤄두셨던 건강검진이나 가벼운 산책을 규칙적으로 하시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몸을 움직이는 것이 정체된 기운을 풀어주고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아침 햇살을 받으며 걷는 시간은 하루 전체의 기운을 밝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번 달 소띠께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따뜻한 손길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래 연락하지 못했던 지인으로부터 반가운 소식이 들려오거나 자녀들이 깜짝 선물을 준비해 기쁨을 안겨줄 수도 있습니다.
또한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작지만 의미 있는 수입이 생기거나 예전에 빌려준 것이 돌아오는 등 마음 편하게 받을 수 있는 금전적 여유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물질적 풍요가 아니라 그동안 베풀어 오신 선행에 대한 자연스러운 되돌림입니다. 마음 편히 받으시고 또 다른 이에게 나누시면 그 복이 계속해서 순환하게 됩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가족이나 친구가 함께 시간을 보내자고 제안할 때입니다. 바쁘시거나 몸이 불편하더라도 가능한 한 그 자리에 함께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만남 속에서 뜻밖의 귀한 정보를 얻거나 마음을 나누며 오래된 마음의 짐을 내려놓게 되는 순간이 올 수 있습니다. 또한 전화나 문자로 안부를 묻는 연락이 왔을 때 짧게라도 답을 하시는 것이 복을 키우는 길입니다. 작은 관심과 응답이 큰 인연으로 이어지고 그 인연이 소띠의 말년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혼자 계시려는 마음입니다. 평소 조용히 지내시는 것을 좋아하시더라도 이번 달만큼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시간을 조금 더 늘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생각이 깊어지고 불필요한 걱정이 커질 수 있으니 가벼운 대화와 웃음이 있는 자리를 자주 만드시길 권해드립니다. 또한 추운 날씨에 몸을 너무 차갑게 하지 않도록 따뜻한 차를 자주 드시고 손발을 따뜻하게 유지하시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지혜입니다. 다음으로 사십구 년생 소띠의 십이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달로 깊고 고요한 에너지가 온 세상을 감싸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한가운데로 들어서면서 차분하게 정리하고 모으는 힘이 작용하는데 사십구 년생 소띠에게는 오랜 시간 쌓아온 노력이 비로소 결실을 맺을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소띠는 본래 묵묵히 걸어가는 성실함과 흔들리지 않는 신뢰를 지닌 띠입니다. 이번 달 물의 기운은 그 성실함에 풍요를 더해주며 마치 강물이 바다로 흘러들어 모이듯 흩어져 있던 재물의 기운이 한 곳으로 모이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이달 소띠의 재물운에서 가장 좋은 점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수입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평소 잊고 있던 투자나 오래된 인연을 통해 뜻밖의 소식이 전해질 수 있으며 그것이 작은 금액이라 할지라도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의미 있는 흐름으로 다가옵니다. 특히 가족이나 자녀와 관련된 일에서 기쁜 소식과 함께 경제적 여유가 생기는 경우가 많으며 그 과정에서 마음의 안정과 감사함이 함께 찾아옵니다. 또한 평소 베풀었던 작은 친절들이 이번 달에는 배로 돌아오는 구조가 형성되어 주변 사람들로부터 받는 호의가 실질적인 도움으로 이어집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지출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정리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고 모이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에 새롭게 들어오는 재물을 잘 받아들이려면 먼저 흐름을 막는 것들을 정리해야 합니다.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쓰지 않는 통장을 정리하고 집안의 구석구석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만으로도 재물의 흐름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더 큰 복을 불러오는 씨앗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기다려온 결과가 좋은 방향으로 정리되면서 마음의 짐이 가벼워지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건강과 관련된 검진 결과가 좋게 나오거나 자녀나 손주와 관련된 소식에서 기쁨을 느끼며 그 기쁨이 곧 생활의 활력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연말이라는 시기적 특성상 주변 사람들과의 모임이나 연락이 잦아지는데 그 과정에서 오랜 인연이 다시 이어지고 그 인연을 통해 새로운 정보나 기회를 얻게 됩니다. 또한 집안의 분위기가 화목해지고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마음의 평안과 함께 생활의 안정감이 높아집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반복적으로 들려오는 정보나 우연히 마주치는 사람입니다. 같은 이야기를 여러 곳에서 듣게 되거나 오래 연락이 끊겼던 사람에게서 먼저 연락이 온다면 그것은 우주가 보내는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 순간을 흘려보내지 말고 관심을 갖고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꿈에서 물과 관련된 장면을 보거나 맑은 샘물이나 강을 보게 된다면 그것은 재물운이 흐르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이므로 새로운 시도나 결정을 앞당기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연말 모임에서 만나는 사람들 중 처음 보는 사람이라도 편안한 느낌이 든다면 그 인연을 소중히 이어가는 것이 향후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걱정입니다. 소띠는 원래 신중한 성격이라 앞일을 미리 걱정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 달만큼은 그 걱정을 내려놓고 흐르는 대로 받아들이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물은 억지로 막으면 넘치지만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두면 스스로 길을 찾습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일을 통제하려 하지 말고 믿고 기다리는 마음을 가지면 더 좋은 결과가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또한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운 날씨에 무리하지 않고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며 마음과 몸을 동시에 따뜻하게 돌보는 것이 건강과 재물운을 함께 지키는 방법입니다. 그럼 이제 사십구 년생 소띠의 십이월 운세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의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가장 깊어지는 시기로 고요함 속에서 진짜 힘이 모이는 때입니다. 특히 이달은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면서 내면의 지혜가 밝게 드러나고 그동안 쌓아온 경험이 빛을 발하는 흐름입니다. 소띠는 원래 묵묵하고 꾸준한 성품을 지녔는데 이번 달의 깊은 물기운은 그 차분함의 통찰력을 더해줍니다. 마치 고요한 연못의 달빛이 비추듯 주변이 분주해도 중심을 잡고 흔들리지 않는 힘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사십구 년생 소띠에게 이달이 특별한 이유는 오랜 세월 쌓아온 신뢰와 덕이 눈에 보이는 형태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평소 말없이 베풀고 도왔던 것들이 이제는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 자연스럽게 감사와 존경으로 돌아옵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 세대로부터 따뜻한 말 한마디나 작은 선물을 받으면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일이 많아집니다. 이러한 정서적 풍요로움은 금전적인 안정과도 연결되어 예상치 못한 곳에서 좋은 소식이나 경제적 도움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자신의 건강과 마음을 돌보는 시간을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꼭 만드는 것입니다. 십이월의 깊은 기운은 휴식을 통해 더 큰 에너지로 변환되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움직이는 것이 오히려 복을 부르는 방법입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는 여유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시간이 마음의 평안을 가져오고 그 평안함이 주변에 좋은 기운을 퍼뜨립니다. 또한 이달에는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집안을 깨끗하게 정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묵은 것을 비우면 새로운 복이 들어올 공간이 생기고 그 과정에서 마음도 함께 가벼워지기 때문입니다. 사십구 년생 소띠에게 이번 십이월에 일어날 좋은 일을 말씀드리자면 가족 간의 화합과 소통이 어느 때보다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특히 평소 자주 만나지 못했던 가족이나 멀리 있던 친척과 연락이 닿으면서 반가운 소식을 듣거나 함께 모이는 자리가 마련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만남은 단순한 인사를 넘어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정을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며 그 속에서 새로운 힘을 얻게 됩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신호가 있는데 그동안 불편했던 부분이 자연스럽게 호전되거나 좋은 치료법이나 건강 정보를 접하면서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갑자기 연락을 해오거나 오랜만에 찾아오는 손님이 있다면 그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마음을 열어 맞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예상치 못한 제안이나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복의 신호입니다. 또한 우연히 들은 정보나 길을 걷다 마주친 사람과의 대화가 생각지도 못한 기회로 이어질 수 있으니 일상 속 작은 인연 하나하나를 귀하게 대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숫자나 날짜와 관련된 반복되는 패턴이 보인다면 그것 역시 좋은 흐름의 신호이니 메모해두고 활용하면 좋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마음가짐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소띠는 원래 스스로 감당하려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달만큼은 주변의 도움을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누군가 도와주겠다고 할 때 고맙게 받아들이고 그 마음에 감사를 표현하면 서로에게 좋은 에너지가 흐르게 됩니다. 또한 추운 날씨에 무리하게 외출하거나 몸을 지나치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따뜻하게 몸을 보호하고 충분히 쉬는 시간을 갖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작은 불편함이 느껴질 때 미루지 말고 바로 관심을 기울이면 큰 문제 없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사십구 년생 소띠의 이번 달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 십이월은 겨울 기운이 깊어지면서 물의 흐름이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이 달은 조용히 내면으로 스며드는 에너지가 강해서 차분하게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힘이 생기는 때입니다. 사십구 년생 소띠에게는 이 시기가 특별히 의미가 있는데, 소띠가 지닌 묵묵함과 성실함이라는 본래의 기운이 십이월의 고요한 물기운과 만나면서 더욱 깊은 안정감을 만들어냅니다. 마치 겨울 강물이 천천히 흐르듯이 서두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운의 흐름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이번 달 사십구 년생 소띠의 재물운을 높여주는 첫 번째 색깔은 따뜻한 느낌의 주황색입니다. 주황색은 불과 흙이 만나는 중간의 기운을 담고 있어서 차가운 겨울 속에서도 온기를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소띠는 원래 흙의 성질을 지닌 띠로 안정되고 든든한 기운이 몸에 배어 있습니다. 그런데 십이월의 강한 물기운은 때로 그 흙을 촉촉하게 적셔주기도 하지만 지나치면 차가워질 수도 있습니다. 이때 주황색은 마치 따뜻한 햇살처럼 소띠의 본래 기운을 보호하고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특히 재물과 관련해서는 주황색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신뢰를 쌓고 따뜻한 인상을 남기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좋은 소식이나 금전적인 기회가 따라오게 됩니다. 주황색 옷이나 소품을 가까이 두면 마음도 밝아지고 긍정적인 기운이 채워집니다. 두 번째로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깔은 맑고 깨끗한 느낌의 연한 하늘색입니다. 하늘색은 물의 맑은 기운을 담고 있으면서도 무겁지 않고 가벼운 느낌을 주는 색입니다. 이 색은 십이월의 물기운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소띠가 지닌 성실함과 진실함을 더욱 드러나게 해줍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맑고 투명한 기운을 가진 이를 신뢰하게 되는데 하늘색은 그런 신뢰감을 자연스럽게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주변 사람들이 소띠의 조언이나 의견을 더 귀담아 듣게 되는 흐름이 생기기 때문에 하늘색을 통해 그 흐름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맑은 에너지는 막힌 것을 풀어주는 힘도 있어서 금전적으로 정체되어 있던 부분이 서서히 풀리는 기운도 함께 따라옵니다. 이번 십이월에 사십구 년생 소띠에게 특별히 좋은 점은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가 결실로 이어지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소띠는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온 분들이 많은데 그동안 묵묵히 해온 일들이 이제 주변에서 인정받고 그 인정이 실질적인 도움이나 금전으로 돌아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누군가로부터 고마움의 표시로 선물을 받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금전적인 여유가 생기는 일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마음이 오가면서 정서적인 풍요로움도 함께 채워지는 달입니다. 이 시기에 실천하면 좋은 것은 평소보다 조금 더 밝은 색의 옷을 입거나 집안에 따뜻한 색감의 소품을 두는 것입니다. 주황색 쿠션이나 하늘색 수건처럼 작은 것도 충분하며 그 색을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긍정적인 기운이 쌓입니다. 또한 이번 달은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따뜻한 말을 건네는 것이 복을 부르는 지름길이 됩니다. 소띠는 원래 말이 적은 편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고마운 마음을 말로 표현하고 작은 관심을 나누는 것이 재물운을 더욱 키워줍니다. 사람을 통해 복이 들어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정성을 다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십구 년생 소띠의 십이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물건은 황금빛이 도는 작은 소장식입니다. 소띠에게 소형상은 본래 타고난 근면함과 성실함을 더욱 굳건하게 해주는 힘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강한 달이라 금속의 기운이 물을 맑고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집안 현관 오른쪽이나 거실의 북쪽 방향에 놓아두시면 재물이 모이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형성됩니다. 작은 것이라도 정성껏 닦아주시면서 한 해 동안 수고한 본인을 격려하는 마음을 담으면 그 마음이 고스란히 복으로 되돌아옵니다. 두 번째는 푸른빛이 감도는 작은 수정구슬이나 유리장식입니다. 물의 달인 십이월에는 맑고 깨끗한 기운이 흐름을 정화하고 막혀있던 재물의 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십구 년생 소띠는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풍부한 분들이십니다. 이 시기에 맑은 기운을 더하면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로 맺어지는 마지막 순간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줍니다. 책상 위나 침대 옆 작은 선반에 정갈하게 놓아두시면 마음의 평안과 함께 금전적인 안정감이 함께 찾아옵니다. 물을 자주 갈아주듯 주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좋은 기운이 계속 순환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따뜻한 느낌의 붉은색이나 주황색 천 소품입니다. 작은 방석이나 수건, 테이블보 같은 것도 좋습니다. 십이월은 한 해의 마지막 달이자 추운 겨울의 중심에 있는 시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따뜻한 색감은 마음의 온기를 지켜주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정을 더욱 깊고 풍성하게 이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사십구 년생 소띠는 평생 성실하게 가족과 주변을 돌보며 살아오신 분들입니다. 이제는 그 따뜻함이 다시 본인에게로 돌아올 시간입니다. 따뜻한 색의 소품을 자주 사용하시면 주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고마움을 표현하고 그 마음이 물질적인 선물이나 예상치 못한 도움으로 이어지는 일이 생깁니다. 이 세 가지 물건은 모두 큰 비용 없이도 쉽게 준비할 수 있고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활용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물건 자체가 아니라 그 물건을 대하는 마음가짐입니다.
정성스럽게 다루고 감사한 마음을 담아 바라보면 그 마음이 곧 복을 부르는 씨앗이 됩니다. 십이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달인 만큼 지난 시간을 돌아보며 스스로를 칭찬하고 격려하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 따뜻한 마음이 새해를 여는 가장 큰 재물이 될 것입니다.